거의 제가 프린트에 적어드린 예가 다 나와요. 그러니까 그 안에서 조금만 활용도, 어떻게 뭐, 뭐만 바꾸면 돼요? 십칠 쪽 할로젠 원소만 계속 자리 바꿔가지고 우리 연습하시면 되는 거 잘 아시죠? 그죠? 자리 바꾸는데 나중에 입체화학적인 내용을 가미를 하게 되면 이 할로젠 원소의 원자 크기가 커지게 되면 이 그 뭐랄까 입체화학적 반발력 때문에 다 얘네들이 치환 반응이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. 비알이라든가 아이오딘 이런 것들은 어때요? 플로린이나 염소 자리에 꼭 들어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건 실제로 화합물을 구성해 봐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그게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를 이 지면상으로 보면서 확인하기는 쉽진 않아요, 여러분. 그죠? 그거는 나중에 이 시뮬레이션 프로그램 같은 거에다 넣어보면 얘네들이 반발력이 커지면 어때요? 화합물이 구성이 한다고 다 원자 단위로 쪼개져 그냥 나와요. 그걸 보고 아, 이 화합물이 구성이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를 지금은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판단하지만 우리는 지면상으로 판단하기는 아직까지는 쉽지 않다. 그래서 그냥 최대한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. 실질적으로 다 집어넣어서. 네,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십일 번 가겠습니다. 염화수소의 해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그랬네요. 그죠? 염화수소의 해리. 자, 에이치씨엘 수용액은 매우 강산이다. 어때요? 맞는 얘기죠. 강산이죠. 그죠? 이온화도가 영 점 구이 정도 돼요. 영 점 구이. 영 점 구이면 구십이 퍼센트 정도 다 이온화가 된다는 얘기예요. 아주 대단히 강산이죠. 그 다음에 이 번. 에이치씨엘 수용액의 H 플러스 이온과 씨엘 마이너스의 이온은 열역학적으로 매우 안정하게 용해되어 있다. 어때요? 얘가 잘 녹아 들어간다라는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H 플러스는 물 분자의 무슨 쪽이? 산소 쪽이 둘러싸고 그 다음에 씨엘 마이너스는 물 분자의 H, 즉 수소 쪽이 둘러싸서 열역학적으로 대단히 안정한, 에너지가 낮아, 열역학적으로 안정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에너지가 낮은 바닥 상태다라는 얘기예요. 바닥 상태. 안정한 건 에너지가 낮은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염화수소 에이치씨엘은 기체 상태에서 극성 공유결합 분자이며 강산입니까? 강산 동그라미 쓰 여러분. 얘는 대표적인 무슨 산이에요? 아레니우스산이죠. 그죠? 아레니우스산. 그죠? 그럼 얘는 공유결합 물질이기 때문에 이온결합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에이치씨엘에서는, 즉 염화수소 기체 상태에서는 H 플러스를 내놓지 못해요, 여러분. 그리고 얘는 물에 녹아서 H 플러스를 내놓는 대표적인 아레니우스의 산입니다. 그죠? 해서 얘는 극성 공유결합 분자라는 건 맞는데 강산이다라는 말이 어때요? 틀린 거예요. 됐나요? 그 다음에 기체상의 H 플러스 이온과 씨엘 마이너스 이온은 매우 불안정하다. 어때? 기체상은 얘를 둘러서, 우리 기체 여기 공기 중 봐보세요. 다 무슨 기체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? 질소, 산소 같은 무극성 기체들이 주를 이루고 있죠. 그죠? 얘네들이 H 플러스 같이 전하를 띠고 있는 놈들을 안정하게 둘러싸, 라디칼 이온이 존재하기 되게 힘들어요. 요즘에 그 공기정화 장치로 뭘 만들어내냐면 수산화 라디칼을 만들어요. 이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강한 플라즈마 같은 걸로 팍 에너지를 가하면 에이치 투 오가 뭐로 나오냐면 오에이치 그 다음 H 플러스 이걸로 만드는데 극도로 불안정해서 lifetime이 되게 짧아요. 이 수산화 라디칼 오에이치 마이너스라든가 OH 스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산화력이 좋은 지구상에서 가장 안정한 산화제라고도 얘기할 정도로 각광받는 물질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일상생활에 사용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정도로 lifetime이 짧아요. 수 millisecond 막 이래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만들면 뭐해? 금방 다른 물질로 갈고 달고 달고. 그러니까 우리 사 번을 어떻게 바, 어, 저기